하나님께서는 교회의 직원이요 직분자로 목사, 장로, 안수집사 등을 세우십니다. 직분자로서 하나님의 집이요 진리의 터와 기둥인 교회를 세우는 일은 참으로 영광스럽고 고귀한 부르심이요 사명입니다. 동시에 그만큼 책임있고 엄중한 부르심이기도 하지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장로직을 참으로 영광스럽고 고귀한 부르심으로 인정하십니다. 사람의 선택과 결정에 의한 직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 정하신 일이시기에 그 직분과 그 직분자들을 존경하는 것은 성도의 마땅한 도리이며 명령이기도 합니다. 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두 배로 존경을 받아야 합니다. 특히 말씀을 전파하는 일과 가르치는 일에 수고하는 장로들은 더욱 그리하여야 합니다. 또한 성경에 이르기를 타작마당에서 나다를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고 하였고 일꾼이 자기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뜻은 교회 공동체가 가르치는 장로로서 목사가 말씀 선포와 기도와 목양에 전념하도록 존경을 표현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장로의 송사와 관련하여 신중의 원리와 엄중의 원리를 제시합니다. 먼저 장로의 송사에 대해서는 신중해야 한다 말씀하죠. 십구 절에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인이 없이는 받아들이지 말라고 합니다. 법정에선 증인의 말처럼 위증이 있거나 불충분한 근거로 인한 소문과 험담에 쏠려 경솔하게 섣불리 이 문제를 다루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죄를 범한 사실이 구체적으로 드러날 때에는 엄중히 처리해야 할 것을 또한 말씀합니다. 공적인 일일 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의 존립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사안이기에 이십 절에 죄를 짓는 사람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서 나머지 사람들도 두려워하도록 처리하라고 권면합니다. 즉 공적인 권징과 아울러 그 직분의 책임과 영광이 얼마나 중한지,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것이 얼마나 악한 것인지를 성도들이 밝히 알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신중의 원리와 엄중의 원리는 교회의 여러 문제들을 다루는 원리이기도 합니다. 죄를 범한 사람이 있을 때 그것을 너무 성급하게 경솔히 떠버린다거나 분명한 죄와 잘못이 드러났는데도 유야무야 좋은 게 좋다는 식으로 넘어가는 것은 당사자에게나 교회 공동체 모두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 것이죠. 교회가 때때로 소문에 근거해서 정죄한다거나 진정한 회개 없이 덮어두는 것을, 덮어두는 것을 용서라거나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는 경우가 없지 않습니다. 과연 이것이 사람을 세우고 교회를 보존하며 하나님께 올바른 행위이겠습니까?
대개 인간의 모든 악행과 선행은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악이 선으로 가장할지라도 숨길 수 없고 선이 늘 당장 좋은 결과를 내는 것은 아니지만 때가 이르면 반드시 열매를 맺기 마련입니다. 그러니 어떤 사람의 죄나 선행을 겉만 보고 섣불리 판단하지 말고 시간을 두고 속이 드러날 때까지 기다리며 공평하고 주의 깊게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은혜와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 우리 눈을 열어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말하는 분별과 지혜를 주시옵소서. 사랑의 이름으로 죄를 간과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의의 이름으로 근거 없는 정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이요 진리의 터와 기둥인 주님의 피값으로 사신 몸된 교회를 온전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성숙하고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